이번 시간에는 로봇 동역학의 이해, 회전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 학습 목표는 회전 운동의 특징을 알 수 있다. 그리고 강체 운동의 평면 운동을 알 수 있다. 그리고 바퀴의 운동학적 구속 조건을 이해한다 입니다. 먼저 회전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체를 구성하는 모든 질점이 동일한 고정축을 중심으로 어, 하는 원을 따라 평행한 평면 내에서의 움직임을 회전 운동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보이시는 이 Z축이 이제 회전축이 되겠는데요. 강체 내에서 모든 어, 점이 이제 원운동을 하고 이 회전축상에서의 있는 점들은 어, 속도와 가속도가 모두 이제 영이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강체 내의 한 점을 이제 P라고 이제 나타내고 이 강체 내 어, 원점에서 임의의 점 P가 있을 때 이 P점의 위치를 이제 벡터 R이라고 표현하고 P점의 속도를 이제 V라고 나타냈을 때 우리는 어, 다음과 같이 속도와 어, 이제 방향을 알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P점은 회전축에 대해서 원운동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그림과 같이 각도만큼 우리가 움직였다고 했을 때 우리가 속도를 구할 수 있는데요. 이제 속도의 정의는 다음과 같이 델타 T분의 델타 S로 나타낼 수 있고 이 델타 S를 반지름의 어, 각도를 곱해서 이제 나타낼 수 있는데 우리가 이 벡터를 R이라고 이제 표현을 했기 때문에 어, 여기 길이는 아, R sin 파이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R sin 파이의 반지름 길이만큼의 어, 델타 세타를 곱해준 값이 이 델타 S가 되고요. 그래서 델타 T를 이제 어, 시간 limit 영으로 갔을 때 우리는 이, 이 부분이 이제 결국 세타의 변화율, 어, 세타의 변화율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어, 속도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럼 방향은 어떻게 될까요? 방향은 저희가 그 P점이 어, 이제 원운동을 하는 그 원운동의 어, 접선 방향이 바로 속도의 방향이 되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벡터로 표현을 하면 원점에서의 R 벡터를 미분한 벡터가 되겠고 이 벡터는 어 이제 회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회전 벡터의 크로스 벡터라고 이제 나타낼 수 있고 이 크로스 벡터는 어 다음과 같이.
회전 벡터의 크기와 R 벡터의 크기의 사인 파이의 어, t라고 하는 것은 접선 방향의 어, 단위 벡터이고요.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그래서 어, 크기는 r 오메가 사인 파이, 우리가 위에서 구했던 어, 사인 파이와 동일한 것을 볼 수 있고, 이제 방향은 우리가 cross 벡터를 했기 때문에 오메가 벡터에서 r 벡터로 어, 향하는, 이렇게 회전하면서 나가는 방향이 이제 결국 P점의 접선 방향 벡터가 되겠죠. 결국 그게 T 벡터라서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오메가를 저희가 세타 dot, 네, 그 각도의 속도 성분, 즉 각속도를 오메가라고도 이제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럼 가속도는 저희가 이제 속도를 미분했을 때 이제 가속도를 얻을 수 있는데요. 이때 가속도는 이제, 이제 속도를 이제 미분하는데 우리가 앞에서 어, 속도를 저희가 오메가 벡터의 cross R 벡터라고 이제 나타냈는데 이것을 이제 저희가 미분을 하게 되면 저희가 오메가 미분한 거에 cross R 더하기 오메가 벡터의 cross R 미분으로 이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어, 오메가 벡터를 미분한 거는 이제 알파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이때 알파는 물체의 각 가속도가 됩니다. 각 가속도는 이제 각 속도를 미분한 어, 값으로 저희가 알파는 오메가 dot, 그리고 오메가 dot은 우리가 세타 투 dot으로의 관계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뒷부분은 어떻게 될까요? 어, 뒷부분은 오메가 벡터가 cross R 벡터인데 R 벡터는 우리가 앞에서 V라고 했기 때문에 V는 다시 오메가 벡터의 R 벡터가 됩니다. 결국 이제 cross가 두 개가 나오는 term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 방향을 보시면은 어, 알파의 방향은 여전히 제 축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 알파의 벡터는 어, 회전축 방향이고 어, R 벡터는 이제 원점에서 P의 각도이므로 이 cross 벡터를 하면 우리 아까 속도를 구했을 때처럼 이 P점의 접선 방향의 속 가속도가 되고요. 이때 우리가 가속도를 에이티라고 이제 표현합니다. T는 뭐 tangential의 약자로 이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에이티라고 이제 나타낼 수 있고, 그 뒷부분은 이제 이 이제 법선 방향의 어, 가속도, 즉 안쪽 그 회전 중심으로 이제 가는 방향이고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법선 방향 가속도라고 이제 보통 표현을 합니다. 그럼 이제 지금부터는 강체의 평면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강체의 평면 운동은 저희가 앞에서 배웠던 병진 운동과 회전 운동이 결합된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예시로 어, 이렇게 생긴 강체가 어떻게 외력을 받아서 움직였더니 이 위치가 됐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강체 내의 두 점, 이제 A와 B 점이 지금 이렇게 움직였는데요. 어, 지금 딱 봐도 이제 병진 운동을 했지만 이 에이비 벡터가 우선 달라진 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병진 운동과 회전 운동이 같이 일어났다. 이런 것을 저희가 일반적인 평면 운동이라고 이제 보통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성분을 조금 더 뜯어보면은 저희가 먼저 이 처음에 A 방향으로 우리가 병진 운동을 했다고 생각을 하면 이제 다음과 같이 A점과 B점이 그 A 벡터만큼 이동한 것을 저희가 나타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 지금 해당 위치에서 A를 이제 고정축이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 이제 최종 위치만큼 B가 이렇게 회전을 했다고 생각을 하면 우리가 다음과 같이 로테이션이 어, 되면서 원래 이제 우리가 마지막에 어, 정의했던 위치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저희가 어, B점의 어떤 속도 그리고 가속도를 알아볼 수 있는데요. 먼저 B점의 속도는 우리가 앞에서 정의한 것과 같이 A점의 속도에다가 어, A에 대한 B의 상대 속도의 성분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병진 운동에서 이제 배웠을 때는 그 병진 운동의 두 점의 벡터가 동일한 어, 방향을 가질 때는 이 성분이 이제 영이었는데요. 근데 우리가 이전 슬라이드에서 이제 볼 수 있었듯이 어, 이번에는 어, A에 대한 고정축으로 움직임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성분이 영이 되지 않습니다. 즉, 이 상대 속도는 어, 고정축에 대한 회전으로 이제 나타나게 되고, 특히 이 강체 내에서 두 질점 사이의 상대 운동은 반드시 회전 운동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강체의 정의에 따라서 우리가 강체이기 때문에 그 강체 내에 두 질점 사이의 거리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어, 병진 운동은 나타나지 않고 반드시 회전에 대한 운동으로만 나타나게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벡터로 표현을 하면 이제 브이비 벡터는 이제 브이에이 벡터에다가 어, 고정축, 즉 A를 고정축으로 하는 각속도 W 오메가 벡터에 대한 cross 벡터 알비 벡터, 그 A와 B의 상대 거리를 나타내는 벡터의 cross의 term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것에 대한 가속도를 나타내면 우리가 또 가속도도 B점에 대한 어, 가속도는 A점에 대한 가속도에다가 어, A에 대해서 B에 대한 상대 가속도로 나타낼 수 있고, 이거는 저희가 우리가 이 윗부분에서 계산했던 것을 이제 미분한다고 이제 생각하면은 이렇게 디티분의 D라고 해서 미분한다고 생각하면 A에 대한 어, 속도의 미분 더하기 뒷부분 오메가 cross 알비에이의 미분이 될 텐데, 앞에서 했던 것처럼 앞부분 오메가에 대한 미분 cross 알비에이 그리고 더하기 오메가의 cross 알비에이의 미분, 그리고 알비에이의 미분은 앞에서 어, 정의한 속도와 같이 이 속도 성분이겠죠. 이게 결국 오메가의 cross 알비에이로 나타내서 우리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럼 평면 운동의 이제 특수한 케이스로 이제 바퀴의 구름 운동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이제 모바일 로봇에서 이제 바퀴 부분에 대한 운동 방정식을 구할 때 이 구속 조건을 이제 활용하게 될 텐데요. 이 바퀴의 움직임을 우리가 표현을 하면 이것은 이제 이것도 이제 평면 운동이라고 이제 나타낼 수 있는데, 우리가 바퀴 처음에 있는 위치가 여기 위치에 있다가 이게 어 굴러서 어 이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이것은 이 바퀴가 회전하지 않았을 상태에서 이런 병진 운동을 한 것과 그 다음에 이 A점을 고정축으로 했을 때 회전 운동한 것에 대한 결합의 운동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음, 저희가 보고 있는 이제 바퀴의 구름 운동은 크게 어, 이제 슬립이 일어나는 경우와 슬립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슬립이 일어나는 경우는 예를 들면 레이싱카가 어, 이제 도로 위를 미끄러지는 뭐 그런 상황을 이제 슬립이 일어나는 경우라고 볼 수 있고, 어, 슬립이 일어나지 않는 거는 이제 그냥 일반적인 어, 뭐 자전거라든지 타이어가 굴러가는, 마찰 없이 굴러가는, 아, 미끄러지지 않고 굴러가는 그런 상황을 나타낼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이번 강의를 통해서 제어하고자 하는 모바일 로봇은 어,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no slip condition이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 문제를 풀게 됩니다. 이렇게 슬립이 일어나지 않는 상황으로 어, 이제 고려를 하게 되면 우리가 다음과 같은 구속 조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바퀴의 중심에서 발생하는 가속도 에이엑스는 우리가 이 물체가 회전하는 각가속도 알파가 이 반지름의 곱과 같다고 이제 표현할 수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저희가 아까 잠깐 그렸던 어, 그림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미소 각도를 이제 델타 세타라고 이제 나타낼 수 있고, 이때 그 갔던 미소 거리를 델타 S라고 나타냅니다. 이 델타 S의 변화량이 결국 이 중심에서의 속도 V가 되고, 이 속도의 변화량이 결국 가속도 에이엑스가 됩니다. 즉 우리가 여기서 세타의 변화량이 세타 dot이고 이 세타 dot이 세타 투 dot, 즉 각 가속도가 되는 것처럼 어, 이 미소 세타와 미소 S의 관계가 어, 미소 델타 S가 델타 세타의 R인 것처럼, 그래서 여기서 시간 변화율을 우리가 같이 고려를 해주면 어, 결국 속도는 오메가의 R이 되고, 이걸 한 번 더 미분을 해주면 어, 에이엑스는 R 알파가 됩니다. 즉 미끄러지지 않기 때문에 이와 같은 구속 조건이 이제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어, 이 바퀴에 작용되는 힘은 어, 이와 같이 나타낼 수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모바일 로봇 운동 방정식을 구할 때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